나만의 공간에 딱 맞는 냉장고 찾고 계신가요? 그럼 더함 CHiQ 미니 냉장고 46L을 추천드려요. 좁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는 컴팩트한 사이즈의 냉장 성능까지 뛰어나 1인 가구, 자취생, 신혼부부에게 딱이랍니다. 사무실이나 침실 어디든 오케이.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저소음 설계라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넉넉한 수납 공간, 효율적인 에너지 소비, 다양한 온도 조절 기능까지. 정말 실용적이죠? 지금 바로 더함 CHiQ 미니 냉장고 46L을 만나보세요. 컴팩트한 사이즈로 공간 활용은 최대로, 디자인은 세련되게, 소음은 조용하게, 넉넉한 수납 공간과 효율적인 에너지 소비는 기본, 다양한 온도 조절 기능으로 실용성까지 up. 사용 후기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가게 음료 보관용으로 샀는데 냉장도 잘 되고 너무 좋아요. 작은 냉동칸도 있어서 활용도가 높네요. 냉장고 소음도 조용하고 깔끔한 디자인에 완전 만족. 가격도 착해요. 또는 화장품 냉장고로 쓰려고 샀는데 크기도 딱 좋고 냉장도 잘 돼서 화장품 변질 걱정 없어요. 디자인도 깔끔해서 화장대 위에 올려두니 인테리어 효과까지 어때요? 정말 탐나지 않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함 CHiQ 미니 냉장고 46L 나만의 공간에 딱 실용적인 소형 냉장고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